자, 계속 봅시다. 아.
이게 한 시간 삼십 분 너무 짧죠.
음. 자, 우리 클라우드 컴퓨팅 하는 거 좀 설명을 했고요. 자, 이겁니다. 어, 아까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public cloud, private cloud, hybrid cloud, 이거 좀 바뀌긴 했는데 퍼블릭 클라우드라는 건 뭐냐면 클라우드 시스템이 좋으니까 우리 회사에서 그걸 도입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럼 무슨 의미가 있느냐? 과거에는 컴퓨터를 하나 사면 그거만 한 대만 써야 돼요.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독자적으로. 근데 클라우드 시스템이라는 거는 물리적으로 여러 개의 컴퓨터들을 묶어서 하나의 컴퓨터처럼 사용하는 개념이에요. 그걸 이제 분산 컴퓨팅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어? 물리적으로 여러 대의 컴퓨터들을 한 대로 묶어서 쓰는 거예요. 하나처럼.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옛날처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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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쓰는 게 아니고 필요할 때마다 모든 시스템을 시간대별로 쪼개서 여러 군데서 이럴 때 쓰고 저럴 때 쓰고 하니까 효율적으로 쓸 수 있죠.
네.
그런 개념으로 만든 게 클라우드 컴퓨팅이에요. 그러니까 퍼블릭 컴퓨팅을 내가 뭐 구글이라든가 이제 큰 회사들 있죠. 구글, 네이버, 뭐 아니면 케이티 이런 데서 지금 움직여서 쓰고 있는데 그런 회사들에서 이제 돈을 얼마씩 주고 임대하거나 아니면은 무료로 쓰거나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우리 회사는 저걸 좀 도입하고 싶어. 그러면 그거를 학교, 아, 그러니까 회사 차원에서 도입해서 쓰려고, 어, 할 필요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 회사의 직원들만 쓸 수 있게, 단지 과거처럼 여러 개의 컴퓨터들을 따로따로 구매하는 게 아니고 구매해서 연결해서 하나의 컴퓨터로 같이 하드웨어를 같이 나눠 쓰는 거예요. 그 안에 프로그램을 여러 개 깔아서 쓰면 어차피 똑같은 개념이니까. 그렇게 해서 나가서 지금 하려고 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동국대랑 큰 학교들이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데, 음, 결국은 앞으로는 아마 클라우드 시스템 쪽으로 아마 이런 게 다 바뀌어서 나갈 겁니다. 제가 보기에 앞으로 한 오 년, 십 년쯤 되면은 이제 학교 전산실이 없어지고요. 다 클라우드 시스템을 도입해서 쓰는 시대가 도래할 거고, 회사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어, 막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퍼블릭은 그렇고 프라이빗은 그런데 이 중간에 하이브리드라는 게 뭐냐면은 섞었다는 얘기는 실제로 프라이빗 클라우드 시스템을 기업 내에서 돈을 주고 구매를 한 다음에 꼭 굳이 프라이빗으로 안 써도 되는 것들 있죠. 이메일 시스템 이런 것들은 구글이 더 좋아요. 네이버가 더 좋아요. 거기가 쓰는 게. 그럼 그쪽하고 연동해서 쓰면, 같이 혼합해서 쓰면 훨씬 더 좋겠죠. 그런 식으로 쓰는 게 이제 하이브리드 컴, 겁니다. 밑에 보면 이제 이런 회사들이 이제 거기에 관련된 회사들이에요. 아마존의 웹서버에서 에이더블유에스라는 시서, 프로, 그 이름이 있어요. 여기 이제 클라우드 시스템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구글도 있고요. 구글은 앱, 에이피피라는 용어를 쓰고, 그 다음에 엠에스사에서도 쓰고, 뒤에 좀 나오니까 좀 보도록 하고요.
소프트웨어처럼 쓴다 라는 개념으로 해서 응용 서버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플랫폼으로 쓴다라는 건 이제 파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infrastructure는 이제 storage나 이런 거, 컴퓨터처럼 내가 쓰는 거를 얘기하고요. 어, 앞으로 우리 그 빅데이터 전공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저걸 이제 좀 구체적으로 저걸 실습도 해볼 거예요. 근데 우리 학교 서버 쓰는 거 아니라 그랬죠?
네.
어, 외부에 있는 서버랑 접속해서 실습 환경을 다 만들어서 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거를 하드웨어를 저기 그 서버나 이런 거를 구매하기가 어려웠어요. 서버 한 대에 뭐 큰 거는 몇 억씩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못 썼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걸 임대해서 무료로 쓰게 해주는 데가 많아서 앞으로 저희 전공으로 들어온 학생들은 그쪽하고 연결돼서 같이 세팅도 하고 앞으로 이제 이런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다 바뀔 거니까 그런 것도 좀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분석도 거기서 돌려서 이제 프로그램 돌려서 해보고 막 재밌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일 학년들은 많이 좀 와주세요. 음. 자, 그래서 infrastructure를 쓰는데 플랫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플랫폼인데 여기서 보면은 엠에스 애저라는 거예요. Azure. 발음을 애저라고 부릅니다. 엠에스에서 만든 Azure, 아마존에서 만든 에이더블유에스, 뭐 구글 Apps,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하는 그 도구들 플랫폼 이름들이에요. 음. 그래서 이 플랫폼이라는 건 뭐냐면 서비스는 이해가 되죠? 뭐 이메일이라든가 그걸 프로그램을 쓰는 거. 얘는 뭐냐면은 밑에서 하드웨어처럼 컴퓨터를 구입을 안 하고 여기다가 컴퓨터를 내가 쓴 컴퓨터처럼 쓰는 거. 근데 플랫폼이라는 거는 그 중간 개념으로 해서 뭐 어떤 걸 해주냐면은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쉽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예요. 그걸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비스, 소프트웨어는 이미 다 만들어져 있는 거. 얘는 하드웨어적인 거. 중간에서 플랫폼이라는 파스라는 걸 이용해서 위에 어, 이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제공해 주는 거를 우리가 platform as a service에서 파스라고 부릅니다. 근데 요거는 사스, 사스는 기존부터 클라우드 시스템 만들어지는 초기부터 사스가 워낙 돼 있기 때문에 다 알고 있고요. 어, 이아스도 많이 돼 있고 지금 현재. 근데 파스라는 개념이 요즘은, 요즘 이제 뜨는 개념이에요. 파스라는 개념이. 음. 그래서 요거로 이제 하는 게 있으니까 뭐 요 정도. 그래서 아, 클라우드 시스템이다. 아, 그러면 사스, 파스, 이아스 이거지 뭐. 요 정도는 얘기해 줄 줄 알면은 이제 클라우드 시스템에 대한 개념이 예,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클라우드 시스템에 다섯 가지 특징이 있다고 아까 전에 봤는데 그 다섯 가지 특징이 뭐냐? On demand self service라는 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On demand라는 건 뭐냐면 내가 주장해, 주장하는 거예요. 내가 필요할 때 내가 갖다 쓰는 거. 클라우드 시스템이라는 거는 남들이 필요할 때 이렇게 생성해 주는 게 아니고 내가 필요할 때 들어가서 그냥 내가 혼자 뚝딱뚝딱 하면 내게 만들어져요. 계정이 만들어져서 운영할 수 있어요. 어, 실제로 뭐 그런, 그런 on demand, 내가 요구할 때 언제든지 만들어줄 수 있고 셀프, 내 스스로가 다 해서 그냥 그 시스템 갖다 쓸 수 있게 그런 정, 시스템이 제공이 돼야 된다. 클라우드 시스템 다 되거든요. 두 번째, measured service. 내가 필요한 용량만큼 측정을 해줘야지 나중에 유료 시스템일, 유료 시스템은 돈을 줘야 되니까 그런 시스템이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rapid elasticity라 그래서 이제 탄력적으로 뭐냐면 아까 전에 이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필요할 때 많이 쓸 수도 있고 적게 쓸 수도 있어요. 뭐냐면 컴퓨팅이 여러분들 개개인을 컴퓨터 또는 용어로는 노드라고 합니다. 노드. 노드라는 말이 컴퓨터라는 말이에요. 컴퓨터 한 대 한 대 한 대 하드웨어적으로 물리적으로는 이런 공간인데 내가 들어가면은 클라우드 시스템은 한 대 한 대를 놓고 보는 게 아니고 이 전체를 다 보는 거예요. 내가 필요해서 쓰면 이 전체를 다 한 대의 컴퓨터처럼 쓰는 거예요. 클라우드라는 거는. 자, 그럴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필요할 때 뭐 요만큼 쓸 수도 있고 필요하면 내가 이걸 다 쓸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과거에는 어떻게 하냐면 과거에는 요것만 내 컴퓨터야. 아, 미안해. 어. 요, 요 컴퓨터만 내 컴퓨터야. 요 컴퓨터만 내 컴퓨터야. 임대해서 쓰는 방법은. 근데 클라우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냥 이 전체를 다 내 것처럼 쓰는 거예요. 쓰는데 필요할 때 이 전체를 내가 다 필요한 만큼 내가 쓸 수 있어야 된다. 이거 이게 탄력적으로 운영된다라는 말입니다. 이게 클라우드의 기본 속성이에요. 좋은 얘기들은 다 하고 있죠? 뭐 다 앞으로 이쪽으로 가, 갈 수밖에 없겠죠. 그죠? 어. 이렇게 좋은 시스템하고 분산 시스템, 컴퓨팅 환경을 나눠서 쓰고 얼마나 좋아요. 이런 개념들이. 그래서 지금 클라우드가 이렇게 각광받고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빅데이터라든가 앞에서 배웠던 유비쿼터스 환경으로 가려 그러면 결국은 기존에처럼 컴퓨터 한 대 한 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분산해서 슈퍼컴퓨터 한 대 얼마나 비싸요. 그런데 여러분들 각각 싼 컴퓨터들 한 대 백만 원, 오십만 원짜리 컴퓨터들을 다 묶어놓으면 슈퍼컴퓨터보다 더 많은 큰 일을 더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가격도 싸게. 그죠? 이제 그런 개념이 이제 분산 컴퓨팅의 개념이고, 그런 분산 컴퓨팅의 개념을 구축해서 현실화 시켜 놓은 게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는 겁니다. 이름이. 음. Broad network service는 당연하게 뭐 어, 광대역으로 네트워크들이 다 연결돼야 된다라는 거고, 리소스 풀링, 요것도 이제 가상 자원을 이제 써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클라우드 서비스 중심으로 되면 여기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단위들이 나오죠. 그죠? 클라우드가 중심이 돼서 이 안에서 컴퓨팅 환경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결국 이제 모바일 환경들, 모바일 환경 우리가 터미널이라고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터미널들과 터미널들, 이 모바일 여러분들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는 어, 그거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오티, 사물들하고 사물들, thing to thing이라고 돼 있죠? 이런 개념. 데이터와 데이터들 간의 연결성, 빅데이터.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의 연결성, 소셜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 서로 독자적으로 있는 것들을 연결시켜주는 개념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개념에서 클라우드가 이 각각을 확장시켜주고 연결시켜주는 중요한 컴퓨팅 역할을 해준다라는 게 클라우드 컴퓨팅의 중요한 요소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여기 보면은 people and terminal 이라고 써 있죠. 뭐 이런 것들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개념에 대해서 우리 나중에 보시면 이렇게 각각 좀 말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모바일이라는 게 뭐냐? 그래서 스마트폰 성, 성장에 따라서 다양한 컨텐츠들이 이렇게 연결된다. 뭐 다 아는 내용들이니까요. 굳이 제가 설명을 안 드릴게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아이오티에 대해서도 설명이 들어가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에 있어서 중요한 클라우드 컴퓨팅의 한 요소로서 어, 여기 보면은 플랫폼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이제 그런 것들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빅데이터도 마찬가지고, 빅데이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클라우드 시스템들이 중요하게 되는 거죠. 클라우드를 했던 사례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클라우드를 도입을 해서 이용한 사례인데, 이거는 클라우드 관점에서만 보는 개념이에요. 어. 그러니까 빅데이터라는 데이터 쪽 분석 개념이 아니고 클라우드 쪽 관점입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아이비엠을 중심으로 했는 헬스케어 플랫폼 구축을 했는데, 이게 우리가 첫 시간에 제가 잠깐 언급했던 왓슨이라는 거, 아이비엠에서 했던 왓슨 했던 거 한번 보여드렸죠? 어, 그 왓슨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걸로. 그 왓슨을 지금 아이비엠이 다 임대해서 여러 명이 쓸 수 있도록 해줬거든요. 왜요? 클라우드니까. 클라우드는 개발해놓고 여러 명이 동시에 필요할 때 갖다 쓰는 개념이 클라우드라 그랬죠? 그래서 클라우드 임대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오픈을 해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Personal Health Record라는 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왓슨 쪽에다가 이제 저장해 놓고 거기서 이제 쓸 수 있게 모든 사람들이 다 와서 그런 쓰는 거죠. 만약에 플랫폼을 하나 개발해 놓고 시스템을 하나 개발해 놓고 여러 사람이 데이터들을 자기 데이터 또는 같이 공용 데이터를 넣어놓고 같이 쓰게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어? 그럼 얼마나 좋아요. 자원 낭비도 없고, 그죠? 어, 그 중에 하나가 아이비엠의 이제 구루웹이라는 당뇨병을 가지고 이제 측정해주고 치료해주고 요걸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인데, 요게 이제 어, 이아스, 사스, 파스 이런 걸 통해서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전자 의무 기록하고 만들어, 이게 이제 왓슨을 가지고 이제 구동시켰던 이제 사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이제 왕진 선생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서도 같이 이제 의료 쪽, 헬스케어 쪽으로 많이 개발이 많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금융 쪽하고, 금융하고 의료 쪽하고, 그 다음에 공공 쪽, 이쪽으로 지금 이용해서 많이 개발이 돼 있기 때문에 예, 이제 그쪽으로 이제 확장되다가 이제 아마 기업 쪽으로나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계속 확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어? 많이 듣던 회사죠? 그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운영하는 홈페이지랑 그 아티스트, 자기네들 회사 소속된 아티스트 노래 얼마나 용량이 많겠어요. 그거를 옛날처럼 하나의 컴퓨터에다 내가 사서 움직이려고 그러니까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죠. 그래서 그거를 클라우드 시스템에다가 넣어놓고 개발하고 쓸 수 있, 쓸 수 있게끔 개발했다라는 건데, 이게 아마존. 아마존이 책 파는 회사죠. 그죠? 아마존이 책 파는 회사인데 자기네 책 팔려고 구축해 놓은 시스템을 클-, 만들었는데 이거를 임대하는 겁니다. 사람들 보고, 야, 여기다가 저장 공간 네가 써. 디렉토리 서비스 하는 거 네가 써. 필요한 것들을 자기네들이 만든 프로그램하고 이런 것들을 임대해서 쓸 수 있도록 오픈해 준 거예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와서 쓸 수 있게 지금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에서 한 그 아마존용 웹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다 플랫폼이라는 개념으로 해서 다 저장이 돼 있고 아키텍처라는 걸로 해서 저장이 됐어요. 이 뒤에 나오면은 아키텍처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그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도 요 아마존 웹 서비스를 이용해서 어, 컨텐츠를 거기다 넣어놓고 사람들한테 오픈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 겁니다. 요런 시스템 도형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매니저가 여기다가 이제 저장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이제 아마존 웹 서비스 임대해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여기서 이제 음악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뭐 이렇게 만들어준 이런 큰 서비스입니다. 네. 됐죠? 간단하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뜨는 이제 회사들이 이제 파스 회사들인데 플랫폼을 제공해주고 자기들이 이제 개발할 수 있도록, 이제 완성된 제품을 주는 게 아니고 제품을 완성할 수 있도록 밑에 그런 도구들을 제공해주는 회사들이에요. 그런 거예요. 그걸 파스, 플랫폼을 제공해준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구글 많이 쓰고 있죠. 구글에서 쓰는 거라든가 세일즈포스, 오라클, 윈도우 애저 서비스, 아마존의 우리 좀 전에 봤던 아마존 웹서버에서 에이더블유에스, 그 다음에 클라우드 파운드리, 요게 유명한 회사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런 회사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아, 이런 것들은 플랫폼 서비스구나. 플랫폼이라는 건 여기서 뭔가를 우리가 개발을 해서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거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아키텍처라는 게 있는데 아키텍처라는 거는 집을 얘기하는 겁니다. 구-, 집의 구조. 그러면 우리가 컴퓨터를 이렇게 돌리려면 여러 가지 집의 구조처럼 컴퓨터 구조가 있어요. 제일 밑바닥에는 뭐가 있냐면 인터넷으로 서로 접속을 해야 되죠. 그래서 네트워크부터 시작해서 제일 위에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클릭하면 프로그램 뜨죠. 프로그램 레벨까지. 중간에 윈도우즈도 있어야 되고 요런 아키텍처라 그래서 밑에 단계에서부터 이렇게 층마다 레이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여기서는 뭘 해야 되고 거기 있는 정보가 위에 올라와서 그 다음에 뭘 하고 올라와서 뭘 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컴퓨팅 아키텍처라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통적인 아이티에서 어플리케이션, 이게 제일 위에 있는 소프트웨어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소프트웨어 밑에 이제 데이터들도 있고 런타임 서버라든가 미들웨어, 이제 요거는 이제 중간에 도움을 주는 이제 A라는 서브, A라는 컴퓨터와 B라는 컴퓨터 사이에서 서로 연결해주는 그런 거를 우리가 미들웨어라고 합니다. 컴퓨터 용어들이 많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laughs> 어, 어쨌든 그런 용어들이 있고요. 오에스, 그 다음에 virtualization, 요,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계층적으로 구성돼 있다. 전통적으로는 이거를 그냥 다 관리해야 되는 거죠. 내가 다 관리하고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에서는 이제 밑부분들을 뭐예요? 그 컴퓨터 회, 아니, 그러니까 그 클라우드 회사들이 다 알아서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뭘 하면 돼요? 이제 이런 걸 안 해도 돼요. 이런 것들은 그 컴퓨팅에서 서버를 구축해 놓은 그 회사에서 다 관리가 되는 거예요. 묶어서 다. 여러분들은 이아스 프로그램을, 이아스 서비스를 내가 쓰고 싶다. 그러니까 인프라스트처, 인프라스트럭처처럼 쓰고 싶다. 즉 하나의 컴퓨터처럼 내가 스토리지나 이런 걸 내가 쓰고 싶다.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것만 임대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요 서비스를 하는 회사를 찾아서 이제 컴퓨터를 임대해서 쓰듯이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요 네 가지 것만 내가 관리하고 밑에 있는 것들은 알아서 그 컴퓨터 회사들이, 클라우드 회사들이 다 관리해 주는 거죠. 자, 점점 올라가면서 내가 관리해 주는 게 적어지죠. 사스 같은 경우는 내가 관리할 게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다 만들어진 프로그램을 내가 쓰기만 하는 거니까. 뭐 그런 개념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건 이제 회사들마다 선택해서 쓰는 거예요. 근데 어떤 회사, 우리 회사는 그럼 뭘 쓸 것인지 이런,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게 전산실에서 이제 이런 걸 결정해서 정책적으로 나가는 거죠. 어쨌든 클라우드 컴퓨팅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고, 클라우드 컴퓨팅을 이용해서 그러면은 이제 사스, 파스, 이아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적어 놓은 겁니다. 이런 것들이 실제로 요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뭐 보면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없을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어, 이제 요런 게 요, 요런 것들을 제공해 준다는 얘기예요. 어, 플랫폼에서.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려고 그러면 아키텍처라는 게 뭐냐?
자, 이런 거를 이렇게 구조로 만들어주면 좋겠다. 여기서 요거에, 요거는 요 역할을 하고 요거는 요 역할을 해주고, 요런 걸 우리가 아키텍처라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이아스가 제일 밑바닥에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PaaS 플랫폼이 존재하고 그 위에 이제 서비스가 존재하는 요런 계층 구조로 돼 있다 라는 걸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해주면 이제 사람들이 컴퓨터를 구축을 할 때 거기에 맞게끔 이제 소프트웨어나 제품이 개발이 되고 그게 모여가지고 하나의 큰 덩어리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 회사의 건-, 전체적인 그 컴퓨팅 환경을 구축하는데 뭐 나는 이아스만 사스만 이런 게 아니고 이런 전체적인 구조를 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려나가서 여기선 무슨 제품을 쓰고 여기선 무슨 제품을 쓸 거고, 아, 우린 요거 필요 없으니까 안 쓸 거고, 이런 걸 결정하는 건데, 이런 걸 결정하려면 이제 전체적인 그 청사진 그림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요런 게 클라우드라는 거는 요렇게 운영이 되는구나. 이 그림을 놓고, 아, 요건 요렇게 해야지, 여기서 요걸 써야지, 요런 걸 해주는 게 아키텍처라는 개념입니다. 음. 큰 용어로만 이-, 기억하세요. 뭐 이걸 자세하게 뭐 여러분들 보고 공부하라는 의미가 아니고, 아, 이런 거구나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아이비엠에서 만든 자기 나름대로의 아키텍처들, 레퍼런스 아키텍처들이 있죠. 이런 걸 갖다가 이제 회사에서 갖다 쓰는 겁니다. 우리가 뭘 쓸지. 그 다음에 요거는 하나의 예로 금융 클라우드 쪽에서 쓰는 건데, 어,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걸 통해서 제일 마지막에 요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딱 해서 나오면 요, 요 밑에 있는 게 이아스고 파스고 사스예요. 올라가면서. 그럼 거기서 어떤, 어떤 영역에 어떤 제품들이 이렇게 해서 여기 보는 요게 다 제품들이에요. 제품 이름들. 어, 그런 걸 갖다 이제 붙여서, 아, 여기서는 우리는 요걸 쓸 거고 여기서는 요걸 쓰겠다, 요걸 쓰겠다, 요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요런 거를 내가 해줄 수도 있고요. 요런 걸 도와주는 회사들이 있어요. 다 컨설팅 회사. 이제 컨설팅 회사들이 이런 걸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회사를 보고, 아, 이 회사는 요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요 제품을 갖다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제 그런 거를 해주는 회사들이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